또 스트레스성 녹내장이 있습니다. 스트레스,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면 녹내장. 스트레스와 녹내장은 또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화가 난다. 화가 난다. 화가 나게 되면 어, 화 같은 거 안 났으면 좋겠는데 우리는 왜 화를 내서 자기 자신을 병들게 하나. 화가 안 나는 사람이면 좋을까? 근데 화는 자연의 현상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화, 감정이라는 거, 우리는 오만 가지 감정을 느끼고 뭐 오만 가지, 칠만 가지 생각, 생각대로 감정이 드는 거니까 하루에 오만 가지, 칠만 가지 생각을 하고 생각할 대로 느낌, 감정이 생기는 겁니다. 우리가 느끼는 감정은 살아있기 때문에 느끼는 겁니다. 우리 자체도 우주입니다. 밖의 우주에서는 감정과 같은 것이 구름입니다. 구름이 오늘은 이렇게 뜨고 오늘은 저런, 저런 구름이 날아다니고 오늘은 어, 시꺼멓다가 오늘은 버섯이었다가 구름이 왔다 갔다 하는 거, 하늘에 구름이 떤 구름이 하늘은 아닙니다. 하늘을 가리는 겁니다. 마음이 내가 아닙니다. 마음이 나의 본질이 아닙니다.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감정들이 생겨나는 겁니다. 어떤 날은 우울하고 어떤 날은 짜증나고 어떤 날은 괜히 기쁘고 어떤 날은 괜히 우울하고 어떤 날은 불안하고 하늘의 구름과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감정이, 이런 스트레스가 녹내장의 큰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아, 내가 느끼는 감정, 내가 분노, 우울, 공포, 두려움이라는 것은 자연의 현상과 마찬가지고 이것이 없어서 좋은 게 아니라 이것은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느끼는 거다. 그래서 감정을 관찰하고 어, 불이 났네, 화가 나네, 화가 나는 것을 관찰하는 것. 그것을 어떻게 내가 해결해 볼까? 내가 화가 되면 안 됩니다. 내가 파도가, 생각은 파도와 비교, 비교를 할 수도 있는데 바다에서 막 파도가 칩니다. 파도가 내가 되게 되면 내가 뿌리채 흔들려 버립니다. 파도를 관찰해서 아, 오늘은 파도가 치는 날이구나. 오늘은 구름이 있는 날이구나. 오늘은 비가 오는 날이구나. 오늘은 해가 뜨거운 날이구나. 관찰하는 관찰자가 되게 되면 스트레스성, 감정 통제를 못해서 생기는 분노나 짜증으로 인한 안압상승, 녹내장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